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어, 새해 설날을 맞이해서 함께 모인, 예배자리 모인 우리 운정의 모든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모인 이 설 명절 예배하는 가운데 가득 넘치고 더욱더 하나가 되고 화목한 우리 성명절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오늘 말씀은 새 사람, 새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새, new, 새자가 들어가는 것은 언제나 항상 우리에게 설렘을 줍니다. 새 신발, 새 옷, 새 장난감, 뭐 새 자전거, 뭐 새 휴대폰, 새자가 들어가면 막 설레죠. 아, 물론 헌 옷도 헌 돈도 아, 물론 의미가 있지만 아, 새해를 맞이할 때면 새로운 삶으로 채워질 것에 대한 기대와 또 설렘이 가득하게 됩니다. 아, 우리는 새해를 맞이할 때면 작년보다 좀 더 나아진 삶을 바라고 꿈을 꾸게 됩니다. 우리들의 가정들이 그렇게 새롭게 예수님과 함께 리모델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사랑으로 따뜻하게 보듬어주고 서로 축복하고 조금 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우리 가정이 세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우리 가족들 가운데 마음이 불편하고 또 관계가 좀 서먹한 관계들이 있다면 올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더욱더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고 화목함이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사 장에서도 새롭게 변화되는 삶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아멘. 바울은 새로운 변화를 위해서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옛사람이란 유혹의 욕심에 따라서 옛 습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 따라 살아가는 그 특징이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변화되지 못했던 나쁜 습관들, 영적으로 나태하거나 자기를 지나치게 사랑해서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하면서까지 내 욕심을 채우는 습관들, 우리가 버려야 할 옛사람의 습관들을 참 많이 있습니다. 나쁜 습관들이 참 많아요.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욕심이라는 이 단어, 에피디미아스라는 단어는 단순한 욕심을 넘어서 지나치게 과다하게 부리는 탐욕을 이야기합니다. 새해를 맞이하면서 지금까지 내 안에 과도하게 집착했던 욕심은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기적인 욕심을 벗어버리고 다른 사람을 향한, 우리 가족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마음에 우리의 모든 관심을 다시 집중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옛사람의 습관을 버리기 시작할 때 그때부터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새 습관, 거룩한 습관, 좋은 습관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기 시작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새 습관으로 가득 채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함께 따라해 볼까요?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성경은요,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아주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음은 우리의 영적인 전쟁터이기도 하고요. 또 마음은 영원한 생명의 근원이 되기도 하고요. 또 마음을 잘 지키는 자가 진정한 용사라고 표현을 하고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심령이 새롭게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마음이 변하면 우리는 행동이 변하게 되고, 행동이 변하면 인격이 변하게 되고, 인격이 변하면요, 삶이 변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수동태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된다, 된다라는 수동태로 되어 있죠. 이는 우리가 스스로 새롭게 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지만 우리가 새롭게 변화될 수 있는 존재다라는 말씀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결코 스스로 새롭게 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모든 마음을 성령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한 번 드리고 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순간순간 계속해서 드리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그럴 때 마음과 영이 새롭게 되어서 우리는 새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 새해에는 우리의 여러 가지 마음들, 복잡한 마음들, 우리의 무너진 심령들을 주님께 다 내어 맡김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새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변화의 삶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새 사람을 입어야 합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제 성경 말씀은 핵심적으로 선언해 줍니다. 우리 모두 새 사람으로 삽시다. 새 사람이 되어서 삽시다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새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바른 관계를 말하는 것이고요. 어, 진리의 거룩함이라고 이야기하는 거룩함은 구별된 삶, 경건하게 구별된 삶을 말합니다. 어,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바른 관계를 맺으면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 그럴 때 우리가, 우리는 온전한 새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단번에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우리가 사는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의식하면서 예수님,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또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을 묻고 구하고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들을 선택하면서 구별된 삶을 담대하게 선택하면서 살아갈 때 우리는 매일매일 새 사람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우리 새해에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하루하루가 새 사람의 하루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번 설 명절은 우리 가족 모두가 새 마음, 새 습관, 새 사람으로 살기를 다짐하면서 서로 축복하고 서로 마음껏 기도해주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우리 집의 가장이 되어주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우리 가족들 모두를 예수님 닮은 새 사람 된 가족으로 우리를 세워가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 새 가정으로 거듭나는 우리 운정의 모든 가족 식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모든 가족 식구들이 함께 모여 설 명절을 맞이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시고 함께 예배하는 우리 가족 식구들 더욱더 한 가정, 한 마음, 한 습관, 한 새 사람이 되어서 아름답게 가정을 일구어가는 귀한 가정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미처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우리 자녀들 또 우리 식구들이 있는데 동일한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우리 온 가족 식구들이 어디에 있으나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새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